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현대 투싼 IX 어, 이륜 엘엑스 이십 모델 소개 영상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천십 년 형식으로 나와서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에 작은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검사 올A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사실 제가 작년에 판매했던 차량인데, 어, 다행 이제 저, 저에게 구매해주신 고객님께서, 어, 신차로, 어, 차량 업그레이드 하시고 이 차량은 그동안 너무너무 잘 탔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다시 저에게 판매를 해주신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 굉장히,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저에게 구매해 주신 고객님께서도 깨끗하게 잘 타셨던 차량이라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제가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한번 살펴볼, 살펴볼게요. 네, 투싼 IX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흰색 차량이고요. 지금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리고 그릴, 헤드램프 쪽에 깨지거나 상처 입은 곳 없고요. 본네트 쪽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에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roof rack이랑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이색 있는 부분도 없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자세히 한번 담아볼게요. 먼저 운전석 휠 타이어 컨디션 보고 있는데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타이어 마일리지는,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전륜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러 쪽에도 유리 깨지거나 상처 입은 곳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후륜 휠 타이어, 후륜 휠 타이어도 지금 컨디션 보면 양호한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어, 후륜 타이어 마일리지는 후륜은 지금 전륜보다는 좀 조금 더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한 후륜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쭉 타시다가 전륜 후륜 타이어를 어, 한 번에 타실 때까지 타시다가 교환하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하단 부위부터 그리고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에도 깨지거나 상처 입은 곳 없고, 지금 뒤쪽 유리 그리고 뒤쪽에서 보는 루프 쪽에도 찍히거나 상처 입은 거 보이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이쪽에는, 어, 필름지가 상처가 입은 모습 보여드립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역시 크게 이색이 있거나 상처 입은 곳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이랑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 부분 정확히 짚어드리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휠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쭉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러 역시 깨지거나 스크래치 입은 곳 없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살짝 찍혀 있습니다. 그대로 보여드려요. 그리고 이쪽 휠 역시, 어, 미세한 스크래치들은 살짝 있지만 보기 싫을 만큼 지저분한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 전반적으로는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요. 십오만 킬로미터 십 년 주행한 차량이라고 생각했을 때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이어서 트렁크부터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하고 있는데 트렁크 공간은 <clears throat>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지금 안쪽 내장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장재는 크게 스크래치 입거나 크게 이상 있는 부위는 보이지 않아요. 어, 짐을 많이 실으셨, 실으시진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필름에 좀 찢어져 있어요. 뒤쪽 필름이 여기 찢어져 있는 걸로 봤을 때, 어, 언제 한번 짐을 실으셨을 때 상처 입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 열 모습 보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찢어지거나 상처 입은 것도 없고, 등받이 쪽도 어, 크게 상처 입거나 깊이 패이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시트 컨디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실내 내장재도 보시다시피, 어, 크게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어, 지금 이렇게 후, 수동 커튼 이렇게 달아 놓으셨는데 요거는 뭐 사제 옵션이기 때문에 필요 없으시면 제거하셔도 됩니다. 네, 일 열 모습인데 일 열 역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필름 이상 있는 것 없고 실내 내장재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전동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주름은 져 있지만 찢어지거나 상처 입은 것 없어요. 네, 핸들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는 찢어지거나 해진 곳은 없어요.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 주행거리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네, 전면에 유리 깨진 곳 없고 필름 이상 있는 곳 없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쪽 보시면 하이패스도 사제로 달아놓아 있어요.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어, 쭉 내려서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어봉 쪽 보고 있는데 기어봉 쪽 가죽 상태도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보여드릴게요. 지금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전반, 전반적으로 실내 내장재나 크게 흠잡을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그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필러 쪽도 깨끗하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 중입니다. 네, 루프 쪽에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등도 엘이디로 전차주분께서 바꿔놓으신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투싼 iX 저와 함께 살펴봤는데, 어, 이 차량 이천십 년형으로 나와가지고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동급 매물로 비교해봤을 때 성능검사 올A 나왔다라는 장점이 있고, 어, 차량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서, 어, 보시면 생각보다, 어, 화면보다 더 깨끗하고, 어, 생각보다 더 괜찮네 이런 생각 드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